누가 묻기를 죽은 자들이 어떻게 다시 살아나며 어떠한 몸으로 오느냐 하리니, 어리석은 자여, 네가 뿌리는 씨가 죽지 않으면 살아나지 못하겠고, 또 네가 뿌리는 것은 장래의 형체를 뿌리는 것이 아니요 다만 밀이나 다른 것의 알맹이 뿐이로되, 하나님이 그 뜻대로 그에게 형체를 주시되 각 종자에게 그 형체를 주시느니라. 육체는 다 같은 육체가 아니니 하나는 사람의 육체요 하나는 짐승의 육체요 하나는 새의 육체요 하나는 물고기의 육체라. 하늘에 속한 형체도 있고 땅에 속한 형체도 있으나 하늘에 속한 것의 영광이 따로 있고 땅에 속한 것의 영광이 따로 있으니 해의 영광이 다르고 달의 영광이 다르며 별의 영광도 다른데 별과 별의 영광이 다르도다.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으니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나니 육의 몸이 있은즉 또 영의 몸도 있느니라. 기록된 바 첫사람 아담은 생령이 되었다 함과 같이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 되었나니, 그러나 먼저는 신령한 사람이 아니요 육의 사람이요 그 다음에 신령한 사람이니라. 첫사람은 땅에서 났으니 흙에 속한 자이거니와 둘째 사람은 하늘에서 나셨느니라. 무릇 흙에 속한 자들은 저 흙에 속한 자와 같고 무릇 하늘에 속한 자들은 저 하늘에 속한 이와 같으니, 우리가 흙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은 것 같이 또한 하늘에 속한 이의 형상을 입으리라. 오늘 본문의 구조는 삼십오 절이 질문이 있고요. 그 질문에 대한 대답으로 삼십육 절부터 사십구 절의 말씀이 있는 겁니다. 삼십오 절에 있는 말씀은 사실 굉장히 엉뚱하기도 하고 그리스 로마의 사상을 가지고 있는 배경을 생각해보면 조금 장난스럽고 좀 비꼬는 듯한 그런 질문이 아닌가 생각이 들 정도로 어, 어떻게 다시 살아나며 어떠한 몸으로 오느냐라는 이 질문은 조금 적절치 않은, 좋지 않은 질문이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사도 바울은 성령의 감동을 받아서 이 질문에 대해서 열네 절에 대답을 해주거든요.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영원한 소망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똑같이 우리가 부활한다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었고, 동시에 하나님이 이렇게 부족한 자들의 질문에, 이런 부족한 자들의 기도에 성실하게 응답하시는 분이구나라는 것을 생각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사실 이 질문에 대답하지 않아도 돼요. 그런데 이런 질문을 할 정도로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 정말 하나님 앞에 별 쓸데없는 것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를 한 사람 한 사람 응답해 주시고 만져주시고 위로해 주시는 하나님이 얼마나 놀라운 구주이신가, 얼마나 사랑의 하나님이신가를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죠. 정말 주님 앞에 어리석은 우리, 어리석은 자여 라고 이렇게 불렀는데요. 우리가 어리석은 자들입니다. 이런 우리를 받아주시고 응답해 주시며 설명해 주시는 그 주님을 붙들고 오늘 하루도 우리 주님 앞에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로 살 수 있는 인생이 되기를 소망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주님 앞에 어리석은 자로 드러나더라도 주님께 어떻게를 항상 여쭤볼 수 있게 하옵소서. 내가 아는 몇 구절의 말씀이 아니라 창세기부터 계시록에 이르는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우리 인생의 문제를 풀어가는 큐티 인생이 되게 하옵소서. 나도 살고 남도 살리는 복음 전도자의 인생으로 오늘 하루를 살게 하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